아기 만날 준비를 해요.
Hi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하여튼 이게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원래 제가 까먹고 이런 까먹고 아니죠. 피곤하고 지친다는 이유로 네, 기록을 안 하다가 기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합니다. 어머 어머 더러워. 하여튼 저희 집은 아기 세탁기를 샀습니다. 짜자잔! 오래기 손 수건을 빨았어요. 그래서 이 손수건을 넣을 거예요. 제가 <laughs> 오늘 이불도 빨아서 이불이랑 손수건 여기 널어야 됩니다. 아, 더러워 집이. 또 이것도 손수건을 무슨 3번씩 빨아야 된다면서요? 유난이다 정말. 몰랐거든요. 이렇게 또 엄마가 되어갑니다. 좀 뒤로 가보세요. 뒤로 와서 이렇게. 손수건 또 떨어지지 마! 떨어지지 마! 괜찮아요. 어차피 한 번 더 빨 건데. 오늘은 엠버 손수건 빠는 날. 손수건 빨래 처음 했어요. 제가 하여튼 사연이 있어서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답니다. 빨리 빨리. 그리고 이게 만약에 다 마르면 저녁에 한 번 더 돌려서 전 2번만 하려고요. 뭘 3번까지 해. <laughs> 2번 해도 된다는 사람도 많더라고요. 그걸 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? 내가 하는 게 정답이지. 내 새끼한테 내가 뭐 나쁜 거 하겠어요? 맞잖아요? 아, 근데 이걸 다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근데 제가 건조대를 하나 더 샀는데 애기 건조대를 샀어야 됐나 봐. 애기 걸로. 그래야지 막 많이 널더라고. 아, 뭐 쓰다가 부족하면은 또 사면 되는 거고, 맞죠? 유난 떨지 않아요. 저는 별로 유난 떠는 엄마가 되고 싶진 않거든요. 하여튼 저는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. 제가 평소에 뭐 별거 하진 않거든요. 근데 너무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삶에 너무 피곤해. 삶에 너무 빨리 지쳐가지고 제가 뭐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뭐 편집을 한다거나. 제가 일본에 또 애기 낳고 살러 가기 때문에 일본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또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진 않아. <laughs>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?
해야 될 건 많은데 안 하고 있다 이거예요. 하기 싫다 이거지. 뭐 하기 싫은, 그죠? 하기 싫은 거죠 뭐. 이 무기력한 마음이 너무 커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아 진짜 누구 거야 후드티 다 치워. 아! 괜찮아, 주우면 되지. 왜 임산부가 이게 자꾸 일어섰다 앉았다 하는 거 안 좋은 거 알죠? 정말 이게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게 별로 힘들어요. 아이고야. 손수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? 아, 제가 이렇게 출산과는 좀 먼 사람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하다 보니까 뭐? 이런 게 필요해? 뭐? 이런 걸 한다고? 이런 걸 사야 된다고? 이런 게 참 많더라고요. 저는 최소한으로 샀습니다. 진짜 최소한 딱 필요한 것만. 너무 많이 샀다고도 좋은 게 아니에요. 살다 보다가요. 필요하면 더 사면 되지. 다 그런 거죠. 아, 아직도 남았는데? 아니, 손수건 왜 이렇게 많이... 엠모 손수건은 왜 이렇게 20장 샀거든요? 미친 거 아니야? 아, 모자려. 아, 저 내 이불 빨았는데 이불... 아, 진짜. 제 베갯잎을 저 밖에 널어야겠어요. 아유, 내가 손수건 이렇게 빨고 진짜 어떻게 알았겠냐. 여러분, 인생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. 알겠죠? 인생 아무도 몰라요. <laughs> 조심하세요. Hi. 오늘은 빨래 2일차. 잠깐만 들고 올게요. 어제 빨았던 손수건을 또 빨았어요. 탈탈 털어서. 저는 딱 두 번만 하려고요. 두 번 하려고 헹굼을 좀 많이 했어. 근데 이거 왜 세 번 씻는 거예요? 우리 엄마가 난리 났다고 자기 땡 한 번 씻어도 됐다고 한 번만 씻어도 된다 하더라고요. 뭐 공장에서 나와서 그런가? 공장이 더 더러운가? 모르겠어요. 빠바바! 아, 저 오늘 병원 가요. 저 오늘 화요일이거든요. 오늘 화요일이니까 36주 0일차. 진짜 얼마 안 남았죠.
와, 그래서 이거 손수건은 잘 털어도 안 털어지더라고요. 어쨌든 건조기를 뭐 다른 사람들 집엔 돌린다던데 저희 집엔 건조기 없거든요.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야지. 아 힘들어 이 자세. 아휴, 남편이 없으니까 이렇게 사네요. 아, 참고로 남편은 일본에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일본에서 돈을 벌고 있어요. 그래서 도와줄 수가 없는 겁니다. <laughs> 제가 저번에 그 조리원이랑 병원에서 연계된 그 뭐죠? 사진 찍는 스튜디오가 있거든요. 그 스튜디오가 <laughs> 전화가 왔어. 아, 산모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아, 몇 시 예약 도와드릴까요? 이렇게. 아, 남편분은 몇 시에 오시나요? 막 이러면서 같이 오시나 이러면 아, 제가 나도 모르게 아, 제가 남편이 없어서요 이러고 순간 그 3초의 정적이 흘렀다? 아, 나도 모르게 깜짝 놀라서 아, 그게 아니라 제가 <laughs> 남편이 한국에 없어서요. <laughs> 아, 저 혼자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남편이 없어서 좀 문장을 말할 때 잘 말해야겠더라고. 아, 이거 진짜 다이소에서 이거 작은 거 샀거든요. 근데 좀 작네 많이. 유음병. 손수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. 어, 다리야, 어, 다리야. 아, 잠깐만. 이렇게 일어나면 하나도 안 보이는데? 하여튼 그러면은 영상을 여기까지 찍어야지. 맞죠? 짜자잔! 우리 아기 손수건. 저는 마저 하러 갈게요.